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점은행제 컴퓨터 공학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학점은행제 컴퓨터공학, 공학 수업 어떻게 어디서 들어야 될지 고민하시고 계신가요? 컴퓨터 공학은 교육원이 이제 다른 전공보다 많이 있진 않아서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 물론 이제 가격도 중요하지만 어떤 과목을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내 수준에 맞게 듣는 것도 중요하고, 특히 이제 컴퓨터 공학이 처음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과목 선택에 있어서 좀 주의해야 할 게 과목별로 좀 선수 과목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제 컴퓨터 공학을 부전공을 했을 때도 이게 복수 전공이기 때문에 1학년의 수업을, 그러니까 1학년 때 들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과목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과 선배들한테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와 같은 플래너를 통해서 과목 선택 및 안내를 받고 커리큘럼을 바꿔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 컴퓨터 공학을 진행하시려면 저 엘리쌤에게 물어봐 주세요. 제가 과정 안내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육부 정식 인가된 교육원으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고 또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신빙성이 있고 믿음직한 교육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학점 은행제 행정 절차 같은 경우에는 각 기관별로 해야 될 게 많고 어려울 수 있는데 그 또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고, 그걸 누구랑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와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제 연락처와 카톡 아이디는 밑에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하시고자 하신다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그것 외에도 제가 고졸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졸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졸인데 빨리 하고 싶어요. 이러한 교과 과정에 대한 설계, 학습 설계나 어떤 과목을 몇 학기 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